뭔지 잘 모르시겠죠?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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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그만한 식물이 있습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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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꽃이 이렇게 핀 거예요. 지금 꽃이 폈고 열매가 이렇게 달리고 있고, 자, 이 식물은 잎도 한번 좀 봐보세요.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건 바로요, 개차즈기라고 하는 식물입니다. 꿀풀과 식물이고요. 1년생 초본인데요. 꽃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개차즈기는요, 별로 많지 않은 그런 식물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뭐 강원도에 이런 데나 좀 와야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개차즈기. 요거 뭐 꽃이 눈에 보이겠어요? 그죠? 그런데 얼핏 본 분들은 요걸 한번 확인해 보세요.